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술 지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지난번에 학생부 이제 저, 뭐 지원, 수시 지원과 관련해서 여섯 장 구성한다라고 했을 때 이 논술 관련된 얘기가 이제 뒷부분에 나왔습니다. 논술에 올인해야 되는 학생이 있다. 혹은 또 논술, 논술하고 정시를 병행해서 가는 학생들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당연히 이제 논술 전형으로 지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신이 여의치 않다라는 뜻이거든요. 내신이 여의치 않다라는 얘기는 절대적인 수준에서 내신이 나쁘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비해서 내 내신이 좀 낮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이제 연고대를 꼭 가고 싶은데 학종으로는 못 가요. 내신이 별로 안 좋으니까. 이제 그럴 때 이제 논술 전략을 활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저희 학원에 이제 면접하고 논술 이런 부분에서 이제 총괄하고 계신 이명순 소장님이 계신데, 그분이 항상 하시는 얘기가 논술은 이제 그냥 수시에서 사다리다. 아, 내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사다리를 나눈 그런 수단이다라고, 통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논술을 이제 사다리 삼아서 어, 자신의 이제 합격 라인이 되는 대학을 좀 높여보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그럼 논술을 일단 지원을 하려면은 그래서 내 내신, 나의 내신으로 이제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이제 보수적인 라인으로 오늘은 한번 잡아볼게요. 지난번에 이제 학생부 여섯 장 구성하기 전략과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거, 거기에서는 조금 제가 희망 회로를 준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은 있긴 한데 약간 이제 개방적으로 볼 수는 있죠. 왜냐면은 논술을 구성하는 게 아니라 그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라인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안정 라인을 밑으로 쓰면서 이제 위쪽으로 착착착착 얹어가면서 쌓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적정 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뭐 내가 합격률이 한 삼, 사십 퍼센트만 돼도 그 정도 수준으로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을 적극 할 수가 있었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논술 지원을 주로 하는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이제 논술은 소위 말해서 이 로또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논술 전형을 쭉 다 하게 되면은 이게 붙을지 안 붙을지 이제 불투명한 상황에서 그래도 한 장 정도 수시카드 한 장 정도는 학생부 전형이든 교과 전형이든 종합 전형이든 교과 전형이든 안전하게 하나를 붙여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논술 지원 중심으로 갈 경우에는 반드시 조금 이제 교과 성적을 좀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보수적인 라인으로 삼아서 이제 합격 라인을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스카이는 당연히 이제 일 점 오 등급 내외 정도는 돼야 학생부 전형으로 합격이 가능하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일반고에서는 서성한 라인도 한 일 점 칠 등급 내외 수준이 돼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경 시건, 그 이대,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건국대 같은 경우도 한 이 등급 내외는 돼야 합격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어, 우리는 전망을 할 수가 있죠.
동대, 홍익대, 숙대 같은 경우도 한 보통 한 이 점 삼 등급이 넘어가면요, 예, 붙기가 상당히 난감해집니다. 예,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 뭐, 난 저는 이 점 오 등급도 이 점 오 등급인데 합격했는데요. 숙대 숙명인재로, 혹은 또 이 점 팔 등급인데도 합격했는데요. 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내가 이제 그 통계 수치로 잡히는 그런 라인 중에서 제일 끄트머리 라인에서 합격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장담할 수는 없잖아요. 학생부 전형에서는. 좀 더 안정적인 라인으로 붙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 위쪽으로 논술을 다 쓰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왜? 그게 안전하게 하나 하단을 받쳐주니까. 하단을 튼튼하게 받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난번에 제가 학생부 전략으로 여섯 장 구성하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보수적으로 내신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단국대, 국숭세단 라인이라고 하죠. 여기도 통상적으로는 한 이 점 오 등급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내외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보수적으로 본다면은 이 점 오 등급 이내는 돼야 합격을 기대할 수 있다. 튼튼하게 합격을 아주 높은 확률로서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주대, 인하대, 광운대, 가천대, 한양대, 에리카도 마찬가지로 삼 등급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요 라인을 참고를 해서 우리는 뭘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까? 논술 전형을 설정을 할 수가 있죠. 어떻게? 예, 그쵸. 내가 일 점 오 등급 정도 안에 있다 라고 하면 이런 학생들은 논술로 뭐 고대, 경희대 외에, 고대, 연세대 논술 외에는 생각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나, 나머지 대학들은 전부 다 학생부 전형으로 붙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일 점 칠 등급 내외 정도가 된다라고 하면 이런 학생들도 연고대 논술 혹은 서성한 논술 외에는 생각할 필요가 없지요. 왜? 그 밑으로는 내 내신 성적 가지고 학생부 전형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럼 이 등급, 딱 이 등급 라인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 이런 학생들도 서성한, 연고대, 그 다음에 뭐 중앙대, 경희대, 시립대, 건국대, 이대 정도의 논술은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그 아래쪽으로 논술을 생각할 필요가 없겠죠. 뭐 이렇게 이제 딱딱 이 표에서 라인 위쪽으로만 논술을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논술 라인은 내 내신 성적을 가지고 결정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똑같이, 똑같이 논술 전형에 대한 지원 라인을 결정할 때 뭐에 대한 고려도 있어야 돼요? 그쵸? 내 수능 모의고사 성적에 대한 고려도 있어야 됩니다. 정시로 내가 이 이상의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은 그 이상으로만 논술을 써야 되겠죠. 뭐 대표적인 게 그 저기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수능에서 자연계열 학생인데 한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로 틀릴 자신이 있다 라고 하면요, 이런 학생들은 연고대를 정시로도 합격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논술로 어디를 써야 돼요? 그 위를 써야 되겠죠. 아, 논술이라는 게 수능 이후에 이제 시험이 치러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정시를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적 언저리 그러니까 내외라는 말을 하죠. 중심에 이제 수능 성적을, 수능 성적으로 내가 연고대 정도 갈 정도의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은 연고대 논술을 쓰되 조금 안정적으로 그 밑으로 서성한 논술까지 지원을 해둔다든지, 이런 이제 좀 바운더리를, 바운더리 전략을 짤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 수능에서 한, 마찬가지로 한 열다섯 개, 열네 개에서 열다섯 개 이런 언저리로 이제 틀린다라고 하면은 이런 학생들은 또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쵸. 논술 전형으로는 연고대 논술을 쓰되 서성한 논술까지 쓰고, 아니면 중앙대, 경희대 논술까지도 한번 혹시 모르니까 지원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경희대 합격권에 드는 점수가 한 열여덟 개 정도 선인데 오답 개수로 이 정도 성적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모의고사에서, 그럼 논술로는 경희대 위쪽 논술을 몇 장을 쓰고, 그리고 경희대 논술과 건국대, 시립대를 포함해서 그 아래쪽 논술도 이제 한번 지원해보는 이런 전략들을 짜볼 수가 있을 겁니다. 동국대까지 해서 이제 쭉 그렇게 정시 합격권에 이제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서도 구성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속단할 수는 없고요. 이게 왜냐면 개수 기준을 이제 구 평, 육 평을 함께 감안을 해서 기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구월 모의고사까지 보고 나서 내 정시 합격선이 어느 정도겠다라고 하는 걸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논술 전형을 지원할 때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제 생각, 많이 생각하는 게 뭐가 있냐면은 논술이 로또 아니에요? 논술 해도 돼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실제로 로또 같이 보입니다. 자, 정리를 해봤는데 이천이십오 학년도에 논술 전형 대학별 최고 경쟁률인 학과들을 뽑아봤는데 아주대 약대가 모집 인원이 다섯 명이었는데 논술로 사천사백십삼 명이 지원했습니다. 순수 경쟁률로 팔백팔십이 점 육 대 일이었거든요. 와, 어마무지하죠. 성대 약대도 사백칠십오 점 사 대 일이었고요. 중대도 사백, 약대가 사백오십구 점 이오 대 일이었습니다. 이 메디컬 논술은 이렇게 어마무지한 경쟁률을 자랑을 하죠. 메디컬이 아니라 하더라도요, 실제로 이제 뭐 자연계열 논술이 백 대 일이 넘어가는 학교들은 되게 많습니다. 그럼 이런 논술을 우리가 응시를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괜찮아요. 왜냐면은 실질 경쟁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성균관대 논술 전형 실질 경쟁률을 계산을 해보면 이 수능 최저 충족자 비율이 언어형, 그러니까 인문 논술이었죠, 작년에. 언어형에서는 삼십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수리형도 삼십칠 점 일 퍼센트밖에는 안 됐습니다. 수능 최저 충족자가. 그리고 이 논, 논술 응시자 비율도 어, 그렇게 다 오진 않았다는 얘기, 사십칠 점 육삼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 사십 퍼센트, 사, 한 오십 퍼센트 언저리밖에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거 둘을 감안했을 때 응시자하고 그 응시 비율하고 수능 최저 충족자 비율까지 이제 감안을 했을 때 논술 경쟁률은 실질적으로 이제 성균관대가 한 이십오 대 일 정도밖에는 안 됐습니다. 문이과 공이. 이십오 대 일이면 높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학생부 전형도요, 십 대 일, 십오 대 일, 이십 대 일 넘어갑니다. 이게 경쟁률이 높으면은 이게 결코 높은 경쟁률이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서강대 경쟁률도 뭐 최, 그 최초 경쟁률은 한 구십 대 일, 백 대 일 이렇게 다 넘어갔는데 실질 최종 경쟁률은 한 이십 대 일 정도 언저리밖에는 안 됐습니다. 진짜 많이 높았던 학과가 화공생명공학과인데요. 여기도 실질 경쟁률이 사십이 대 일밖에 안 됐거든요. 대부분 한 이십 대 일하고 십오 대 일 정도 언저리까지 떨어지는 과도 있었습니다. 뭐 그건 이제 서강대학교 수능 충족자 비율을 보면 알 수가 있죠. 대부분의 학교들은 그래서 이렇게 경쟁률 자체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이 경쟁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러면 그냥 도전해도 되느냐? 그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권하는 건 뭐냐면은 논술을 로또기 때문에 이거 해도 안 되고 안 해도 안 된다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하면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미 이제 조금 이제 늦은 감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해도 늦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름방학 때부터 시작을 해서 논술은 뭐 제가 권하는 것은 이제 어떤 선생님의 이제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논술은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영역이기 때문에 이제 강의를 듣는 게 좋겠죠. 뭐 학원에 가서 강의를 듣든 아니면 학교에서 방과후 강의를 듣든 논술 강의를 수강을 하면서요. 첨삭을 받겠죠. 그죠? 첨삭이 중요해서 그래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렇게 수업을 들으시고, 그러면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가 수업 투자에, 수업에 투자해야 될 시간일 거예요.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 복습을 해야 되겠죠. 복습하는데 한 세네 시간 정도가 걸릴 것이고, 그 복습하면서 내가 답안을 다시 고쳐 써보는 그런 연습들도 해야 될 겁니다. 그렇게. 그럼 딱 하루 정도는 논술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죠. 한 일곱, 여덟 시간 되는 거니까 하루 정도 논술에 꾸준히 투자할 그런 의향이 있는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논술 합격을 기대를 걸고 준비를 하시고요. 전혀 나는 그런 의향이 없다. 그 시간 수능 준비하기도 아까운데 그런 시간 투자할 시간이 어딨냐라고 하는 학생들은 그냥 수능에 올인하시든가 학생부 전형 적당한 걸 지원하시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논술은 별 기대 없이 그냥 지원해 놓는 게 좋습니다. 보통 그런 학생들이 허수죠. 아까 이제 논술 실질 경쟁률이 한 이십 대 일, 언저리 이십오 대 일 정도 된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허수입니다. 거의 준비 안 하고 시험장에 가는 학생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논술 경쟁률은 한 삼 대 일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준비를 진짜 열심히 잘하는 학생들한테는. 그래서 준비만 열심히 하면 논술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논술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실질 경쟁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합격이 가능하거든요. 그렇지만 또 우리가 합격 가능성을 높이려면 뭘 해야 돼요? 전략을 짜야 돼요. 논술 지원에 무슨 전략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논술도 조금 틈새 전략이라고 하는 걸 고려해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고려해 볼 수 있는 전략은 뭐냐면요. 수능 최저가 되게 높은 그런 모집 단위에 지원을 한, 대학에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능 최저 때문에 또 많이 걸러져 버리겠죠. 아까 수능 최저를 적용했을 때 막 경쟁률이 백오십 대 일 되던 게 한 이십, 삼십 대 일 정도로 떨어졌었잖아요. 수능 최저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걸러지는 인원들이 더 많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상 이대 스크랜튼 자유전공은 수능 최저가 삼 합 오예요. 그 성균관대 또 이제 반도체라든지 혹은 또 성균관대 글로벌 붙어있는 학과들 있죠. 글로벌 경영, 글로벌 경제 같은 이런 학과들은 수능 최저가 삼 합 오예요. 삼 합 오를 걸러내고 나면은 그쵸, 실질적으로 남는 학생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실질 경쟁률이 뚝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논술 준비, 내실 있게 준비한 학생들도 별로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집 단위들은 수능 최저만 맞추면 대체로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준비만 잘하면은. 그런데 중앙대 약대는 사 합 오거든요. 이런 데를 한번 지원해서 내가 수능 최저를 활용해서 한번 전략을 짜볼 수가 있겠다. 물론 이건 수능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들의 얘기겠죠. 그죠? 이런 전략을 내가 생각하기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하는 전략은, 생각할 수 있는 전략은 뭐가 있냐면은 이 논술 전형 시험 일정을 고려한 전략을 짜보는 거예요. 이 수능 시험 전에 이제 논술을 보는 학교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연세대학교가 있고요. 서울시립대가 있습니다. 서울시립대는 자연계열만 논술 시험을 봐요. 인문계는 없습니다. 논술이. 그 다음에 성신여대가 있고요. 가톨릭대가 있고 홍익대, 단국대 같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전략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상명대학교는 약술형 논술을 보는데 그 수능 시험 전에 시험 일정이 있습니다. 이런 학교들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수능 시험에 부담이 되잖아요. 앞쪽에 아무래도 시험을 보러 가고 또 그때 파이널 준비를 해야 되고 하면은 시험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원율 경쟁률이 좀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수능 시험을 잘 볼 수 있으면은 이게 수시 납치 전형이다 생각해서 뭐 여기 보러 가면 안 되겠지만, 예, 그게 아니라 이제 나는 논술 전형이라도 여긴 감지덕지 붙기만 하면 난 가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학생들이라면은 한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는 건 좋겠죠. 그죠? 특히나 이제 홍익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좀 높아요. 그리고 시험 문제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수준이, 논술 시험 수준이. 그래서 준비 잘 해서 홍익대는 수능 최저만 맞추면은 예, 실질 경쟁률이 대단히 낮게 떨어지고 또 원래 경쟁률도 수능 전에 있기 때문에 별로 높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합격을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리고 상명대 약술형 논술도 굉장히 이제 좀 적극 활용할 여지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틈새 전략으로 세 번째는 이제 우리가 논술 전형 시험 일정을 가지고 보는 수능 시험 이후의 일정을 고려한 그런 이제 그 전략을 짜볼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논술 시험, 논술 시험 날짜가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쫙 넓게 펼쳐지는 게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대학들이 논술 시험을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만 봐요. 수능을 무슨 요일에 봅니까? 목요일 날 보죠, 그죠? 그러면 금요일 날 하루 쉬고 토요일 날부터 그 수능 시험 이틀 뒤부터 논술 시험이 시작을 해요.
그렇게 이제 십일월 십오일 날 수능 시험 이틀 뒤죠. 십일월 십삼일이 수능이니까 그렇게 논술 시험을 보는 학교가 어디가 있냐면 성균관대 언어형, 성균관대 언어형, 수리형 두 개가 있는데 언어형은 십오일 날 봐요. 그리고 경희대학교가 같은 날 시험이 있고요. 건국대, 숙명여대, 숭실대, 한국항공대, 서울여대, 수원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요 날에 우리가 좀 내가 상위권 대학을 좀 노려보는 학생이다라고 하면 성대, 경희대, 건국대, 숙대 요 네 대학 중에서 어쨌든 내신 성적이 되든 안 되든 간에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성균관대를 노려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성대는 좀 로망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성대 정도만 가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게 이제 성대하고 서강대의 좀 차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서강대는 그런 로망을 생각하는, 서강대로의 로망을 가지고 있는 학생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성대는 그게 되게 많거든요. 성대 논술은 굉장히 많이 지원을 합니다. 그럼 그 성대랑 같은 날 시험 보는 학교들은 그럼 상대적으로는 상위권 학생들이 덜 몰린다는 얘기거든요. 논술 시험을 잘 보는 학생들이. 그러면 경희대, 건국대, 숙대가 그 라인에 있는데, 당연히 이제 경희대, 건국대, 숙대 라인은 학생들이 좀 제대로 내실 있게 공부하거나 논술에 자신 있는 학생들이 덜 몰리는 경향이 있죠. 조금만 내가 양보를 해서 나, 그래 나는 그러면 전략적으로 경희대, 건국대, 숙대를 성대 외에 지원할 거야. 혹은 또 요 라인에서 숙대는 여대잖아요. 여대는 지원풀이 절반입니다. 그죠? 남학생이 지원을 안 하니까 숙대를 요때 지원하면은 또 이제 지원풀이 또 어때요? 분산이 되죠, 위쪽으로. 그러니까 이때 숙대를 지원하게 되면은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합격률이 상당히 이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전형 일정들을 고려한 전략들을 짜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십일월 십육일에도 마찬가지로 고대, 성균관대, 서강대, 경희대, 숙대, 동국대, 수원대 이렇게 시험을 보거든요. 그럼 이때도 마찬가지로 고대 라인, 성균관대 라인의 학생들이 좀 더 많이 몰릴 테니까 난 서강대하고 경희대하고 숙대 라인 중에서 생각을 해봐야겠다. 혹은 또 서강대까지도 많이 몰릴 테니까 나는 경희대, 숙대를 이때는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이제 논술 전형 일정을 고려를 하면은 그 틈새 전략을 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논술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일주일 후에, 일주일 후에 시험을 보는 학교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한양대, 중앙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같은 학교들이죠. 그리고 세종대, 뭐 동덕여대 같은 학교들이 이때 시험을 보는데, 그럼 이런 학교들은 수능 일주일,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십오일 날 시험을 봤다면 이십이일 토요일, 십오, 십육 그 다음 주 토요일이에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렇게 시험 보는 학교들인데, 이런 학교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면은, 아, 나는 그래도 이제 급박하게 수능 시험이 끝나고 나서 막 시험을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수능, 시, 수능 시험이 끝나고 나서 차분히 한 일주일 정도 내가 시험 준비를 한 다음에 시험을 보러 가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이런 학생들은 그, 요, 그 중앙대, 한양대, 이대, 뭐 한국외대, 세종대 같은 학교들, 이런 학교들을 좀 지원 라인 안에 섞어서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앞쪽에도 쓰는, 쓰고 뒤에도 쓰고 이렇게 이제 원서 구성을 다채롭게 해야 되겠지만, 근데 학생부 전형을 주로 지원하는 상황에서 논술 카드를 한, 한두 장 섞어 쓴다라고 하면은 내가 어떤 지원 전략이 나한테 적합한 전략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논술 시험 일정 중에서 수능 이 주 후에 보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 학교가 이제 인하대하고 아주대가 가장 대표적인 두 학교입니다. 요 두 학교는 수능 최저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를 안 맞춘 상태에서 수능에 부담도 없이 내가 그냥 요 두 학교는 써놓고 이 주 동안 정말 열심히 두 학교의 논술을 준비해서 내가 한번 합격을 기대해 봐야겠다 라고 하는 학생이라면 지원을 해보세요. 근데 뭐 인하대, 아주대 거기 서울에 있지도 않, 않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기는 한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학교에 합격하려면 내신 성적이 그쵸, 삼 등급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 삼 등급이 아니고요. 대체로는 한 이 점 오 등급 언저리에는 있어야 합격을 할 수 있는 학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술로 지원을 해놓고 충분히 이제 수능 시험이 끝난 다음에 빡빡하게 내가 올인해서, 어, 잘 준비를 한 다음에 합격을 노려봐야겠다라고 하는 이런 학생들은 여름방학까지는 내가 논술 준비할 여력이 좀 없다. 요 좀 수능 끝나고 나서 좀 한번 매진을 해봐야겠다라고 하는 학생들한테 적합한 대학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요게 이제 일정을 위한 전략, 일정을 활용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틈새 전략이라고 하면은 약술형 논술을 보는 거예요. 아까 앞서서 이제 수리형 논술, 언어형 논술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언어 논술은 글쓰기를 해야 되잖아요. 글을, 제시문을 분석하고 그 분석된 제시문에 대해서 한 오백 자, 뭐 천 자까지 글을 써야 되는데, 아, 나 그런 거 저 별로 잘 못합니다. 준비도 할 여력도 많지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을 거고요. 또 학생들 중에서는 저 수리 논술 문제 봤는데 너무 어려워요. 답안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것도 자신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답안 체계적으로 작성하는 거에 연습할 수 있겠지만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수리 논술은 별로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은 논술을 생각을 할 때 약술형 논술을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약술형 논술은 예, 수능 유형이랑 문제가 똑같습니다. 난이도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문제를 국어 시험 문제도 그냥 빈칸 넣기 문제예요. 예, 길게 쓰는 문제도 아닙니다. 단어를 쓰거나 한, 한, 한 문장 정도 쓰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논술, 약술, 논술이 아니라 약술이죠. 그러니까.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무-, 문제 풀기가 수월하죠. 문제도 쉽고 쓰는 것도 장황하지 않기 때문에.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문제 수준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수능 특강 한 이 단계 문제 그 정도 수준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내가 기본적인 수학, 수능 수학에 대한 기본적인 실력만 갖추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나옵니다. 다만 풀이 과정을 써야 되는 게 조금 부담일 수는 있어요. 이런 약술형 논술을 보는 학교들은 국민대, 가천대, 상명대, 아까 상명대 얘기했죠. 수능 전에 시험 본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한국외대 글로벌, 자연계열입니다. 여기는. 그리고 삼육대, 서경대, 수원대, 한신대, 을지대, 한국기술교육대, 신한대, 한국공학대, 이런 정도의 이제 예, 그 대학들이 이런 약술형 논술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뭐 단답형으로 시험을 보는 학교는 부산대가 있고요. 그리고 경북대는 에이엘티 논술이라고 해서 여기도 그 어떤 일 년 여느 수, 여느 논술 시험에 비해서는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학교들을 이제 전략적으로 노려본다라고 하면요. 그럼 이런 학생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모의고사, 수능 공부하면서 일주일에 모의고사 한 번 정도만 보면 됩니다. 그럼 그 논술, 약술형 논술이라는 시험에 조금 적응을 하겠죠. 유형 자체. 그렇게만 연습하면 되니까 부담 없이 갈 수가 있죠. 그게 수능 시험에서 도움이 되니까요. 이런 이제 약술형 논술을 노리는 전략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가지 전략을 더 얘기하자면, 네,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대를 여학생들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는 겁니다. 아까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여대이면서 수능 전에 시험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지원풀이 확 줄어들겠죠, 그런 학교들은. 그 다음에 숙대 같은 경우는 수능 직후에 봐요. 그리고 앞서 이제 성균관대나 경희대나 혹은 또 고려대나 서강대나 이런 학교들이랑 시험 날짜가 겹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대이면서 시험 날짜도 겹쳐서 분산 효과가 있죠. 서울권의 삼여대 같은 경우들도 논술 시험을 이제 노려볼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여대 논술을 지원한다면은 충분히 예, 합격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논술 시험이 굉장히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쟁률도 높고 내가 논술 시험 문제를 과연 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경쟁률은 실질 경쟁률로 봐서는 높지 않다라고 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열심히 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전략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더 가능성을 더 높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얘기를 참고하셔서 뭐 학생부 전형이 여의치 않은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논술을 통해서 합격의 기회를 더 높은 대학으로 한번 확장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